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5년 4월 토끼띠 여러분의 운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4월은 토끼띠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달로 금전적 흐름과 가족 관계에 중요한 변화가 예상됩니다. 첫 번째, 금전운의 흐름과 지혜로운 관리. 4월은 토끼띠에게 금전적으로 다소 도전적인 시기가 될 것입니다. 큰 수입보다는 안정적인 관리가 중요한 시기로 특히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고위험 투자보다는 안정적인 금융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두 번째, 금전 관리의 지혜. 재정적 안정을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지혜가 필요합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에 대비해 비상금을 마련해 두세요. 금융 결정을 내릴 때는 서두르지 말고 신중하게 검토하세요. 가족 구성원과 재정 계획에 대해 솔직하게 대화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돈은 물과 같아서 흐르는 방향을 알아야 제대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금전의 흐름을 잘 파악하고 그에 맞게 대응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건강관리와 마음의 평안. 4월 토끼띠의 건강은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소화기와 위장 건강에 신경 쓰셔야 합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휴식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네 번째, 건강 유지를 위한 조언. 아침에 일어나 따뜻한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으로 신체 활력을 유지하세요. 과로와 스트레스를 피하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평소보다 면역력 강화에 신경 쓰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는 말처럼 신체적 건강은 정신적 평안으로 이어집니다. 이 시기에는 특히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가족 관계와 자녀와의 소통. 4월은 가족 관계, 특히 자녀와의 관계에서 중요한 변화가 있을 수 있는 달입니다. 자녀들의 성장과 발전에 관심을 기울이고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시간을 가지세요. 여섯 번째, 자녀와의 관계 개선을 위한 지혜. 자녀의 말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는 시간을 매일 가지세요. 비판보다는 격려와 지지를 통해 자녀의 자신감을 키워주세요. 가족 모임이나 식사 시간을 통해 소통의 기회를 만드세요. 자녀의 작은 성취도 함께 축하하고 기뻐해 주세요.
나무는 자라면서 뿌리를 잊지 않고 사람은 성공하면서 가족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가족은 우리 삶의 근원이자 힘의 원천입니다. 일곱 번째, 직장과 사회적 관계. 4월의 토끼띠는 직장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새로운 프로젝트나 업무에서 인정받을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동료들과의 협력이 중요하며 특히 어려움에 처한 동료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면 더 큰 긍정적 에너지가 돌아올 것입니다. 여덟 번째, 직장에서의 성공을 위한 조언. 맡은 업무에 최선을 다하되 건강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노력하세요. 동료들과의 소통을 통해 업무 효율성을 높이세요. 상사나 선배의 조언에 귀 기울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기회가 왔을 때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하세요. 성공은 준비된 사람에게 찾아오는 행운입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의 역량을 믿고 기회가 왔을 때 적극적으로 나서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아홉 번째, 내면의 성장과 지혜. 4월은 토끼띠에게 내면의 성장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자신을 돌아보고 삶의 방향성을 재점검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매일 저녁 하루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감사한 일들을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자신에게 나는 어떤 모습이 되고 싶은가? 라는 질문을 던져보세요. 마음의 평화를 찾기 위한 명상이나 기도의 시간을 가지세요. 자신을 알면 천하를 알게 된다 는 말처럼 자신에 대한 깊은 이해는 세상을 바라보는 지혜로 이어집니다. 열 번째, 월별 세부 운세. 4월 초순. 4월 초순은 금전적으로 다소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이는 일시적인 현상입니다. 이 시기에는 특히 건강에 주의하시고 무리한 활동은 피하세요. 가족 중 연로하신 분들의 건강을 살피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려움은 항상 지나가는 구름과 같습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현재의 상황을 지혜롭게 대처하세요. 4월 중순. 중순에는 금전적 상황이 조금씩 개선될 징조가 보입니다. 직장에서는 상사나 선배의 도움으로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녀들과의 관계에서는 더 많은 대화와 이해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말하기 전에 두 번 생각합니다. 특히 가족과의 대화에서는 더욱 신중하게 말씀하세요. 4월 하순. 하순에는 전반적인 운세가 상승세를 보입니다. 특히 직장에서의 인정과 기회가 늘어날 것입니다. 금전적으로는 여전히 조심해야 하지만 직장에서의 성과가 이를 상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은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끝이 좋으면 모든 것이 좋다는 말처럼 4월의 마무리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해줄 것입니다.
2025년 4월 토끼띠 여러분에게는 도전과 기회가 공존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금전적으로는 다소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직장에서의 인정과 가족과의 관계 개선을 통해 이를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인생은 마라톤과 같아서 속도보다는 지속성이 중요합니다. 단기적인 어려움에 좌절하지 말고 장기적인 안목으로 삶을 바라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4월이 지혜와 평안으로 가득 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